이에스피 삼십이 캠이 있고 거기에 엘이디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 앱으로 이 엘이디를 켰다 껐다 해보겠습니다. 연결, 블루투스 연결을 했습니다. 켜기, 켜지지요. 끄기, 꺼집니다. 켜기, 끄기 잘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에스피 삼십이 캠에 연결된 엘이디를 껐다 켰다 하면서 이에스피 삼십이 캠에 내장된 블루투스 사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에스피 삼십이 캠은 외부기기와 통신하는 다양한 방법을 제공하는 보드입니다. 거기에는 와이파이도 있고 블루투스도 있고 다른 방법들도 있습니다. 이들 중에서 블루투스 사용 방법을 알아볼 텐데요. 이 기능을 사용하면 에이치씨 공육 블루투스 보드를 따로 구입해 연결해야 했던 아두이노 기판을 사용할 때보다 저렴하고 회로 구성이 간단합니다. 이에스피 삼십이 캠은 서로 호환되지 않는 두 종류의 블루투스를 제공합니다. 하나는 보통 말하는 블루투스 방식인 Bluetooth Classic이고, 다른 하나는 비교적 최근에 개발된 Bluetooth 엘이입니다. 이들 중 아두이노에서 에이치씨 공육을 사용할 때와 같은 방식인 Bluetooth Classic 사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에스피 삼십이 캠보드에 업로드할 코드를 설명하겠습니다. 그러기 전에 먼저 이에스피 삼십이 캠보드에 코드를 업로드할 수 있도록 환경 설정을 먼저 하겠습니다. 파일에서 환경 설정을 클릭합니다. 추가적인 보드 매니저 유알엘스에 이 링크를 붙여넣습니다. 확인을 누릅니다. 툴에서 보드, 보드 매니저를 클릭합니다. 이에스피 삼십이를 검색합니다. 나온 것을 설치를 합니다. 버전을 최신으로 선택하면 되고요. 저는 이미 설치가 돼 있어서 비활성화입니다. 닫기. 툴에서 이제 보드를 바꿔줍니다. 현재는 아두이노 우노인데요. 이에스피 삼십이 두 번째 거 rover 모듈을 선택합니다. 다시 한번 툴에서 여기 rover 모듈로 제대로 돼 있고요. 여기 다 그대로 두면 되고요. Partition scheme을 바꿔줍니다. 요거는 Huge 앱으로 바꿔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됐는데요. 실제로 업로드 할 때는 툴에서 이 포트를 다시 한번 확인해 줘야 합니다.
자, 이제 코드 설명합니다. sharp include bluetooth serial 점 h를 타이핑해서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포함시킵니다. Bluetooth serial mybt 이렇게 해서 블루투스를 myBT라는 이름으로 하나 선언합니다. 문자열 변수 엠에스를 선언하고 빈 문자열을 할당합니다. setup 함수입니다. 처음에 한번 실행되면서 환경 설정이 이루어지는 함수입니다. mybt 점 begin, 블루투스이죠. myBT가 블루투스를 시작하는데 괄호 속에 큰 따옴표 안에 블루투스 이름을 넣습니다. 이에스피 삼십이 블루투스 공일공칠이라고 저는 넣었습니다. Pinmode 십오 output, 이에스피 삼십이 캠의 십오 번 핀을 아웃풋으로 지정합니다. 거기에 엘이디를 연결할 것입니다. 다음은 루프 함수입니다. 반복 실행되면서 프로그램이 작동하는 부분입니다. If mybt 점 available, myBT가 블루투스이지요. 블루투스에 무언가가 날라왔다면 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mybt 점 read string until, 날라온 것을 읽어드리는데 C라는 문자 앞에까지 읽어드린다는 뜻입니다. 읽어드린 것을 앞에서 선언했던 문자열 엠에스에 넣습니다. 그리고 나서 판단을 합니다. If 엠에스가 일과 같으면 digital write 십오 high, 십오 번 핀에 high 신호를 넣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연결된 엘이디가 켜집니다. else 그렇지 않다면 digital write 십오 low, 십오 번 핀에 low를 넣습니다. 그러면 엘이디가 꺼집니다. 코드는 이와 같습니다. 코드를 업로드해 보겠습니다. 이에스피 삼십이 캠보드는 컴퓨터와 바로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긴 씨피 이일공이를 사용합니다. 요 둘을 연결하고 요 씨피 이일공이의 반대편이 USB 모양이므로 요거를 컴퓨터에 꼽아서 연결합니다. 자, 이를 위해서는 양쪽이 구멍인 선 다섯 개가 필요합니다. 그럼 먼저 선들을 씨피 이일공이에 연결하겠습니다. 자세히 보면 여기 오 볼트, GND, 알엑스디, 티엑스디가 밑에서부터 순서대로 있습니다. 오 볼트에 빨간색 전선을 연결합니다. 그 위에 지엔디에 까만색 선을 연결합니다. 다음 알엑스디에 노란색 선을 연결하고요. 티엑스디에 초록색 선을 연결합니다.
반대편을 이에스피 삼십이 캠보드에 연결하겠습니다. 이 보드에 이쪽에 오 볼트가 있고요. 지엔디가 있습니다. 그래서 빨간색 선이 오 볼트였죠? 여기다 연결하고 검은색 선이 지엔디입니다. 여기다 연결합니다. 그 다음 노란색 선이 알엑스디였는데요. 그 알엑스디를 유제로 티에 연결합니다. 유제로 티는 반대편에 밑에서 두 번째입니다. 초록색 선은 티엑스디인데 그 위에 유제로 알에 연결합니다. 하나 남은 선은 그 위에 있는 지엔디와 아이오 제로를 연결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에스피 삼십이 캠보드와 씨피 이일공이를 연결했습니다. 씨피 일공이의 유에스비 모양을 컴퓨터에 연결합니다. 연결이 됐습니다. 툴에서 포트를 확인하겠습니다. 콤 쓰리이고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업로드 버튼을 클릭합니다. 업로드가 다 됐습니다. 그러면 지엔디와 아이오 제로를 연결한 선을 빼고요. 이 앞쪽에 있는 리셋 버튼을 한번 눌러줍니다. 이에스피 삼십이 캠보드에 엘이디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breadboard가 필요하고요. 엘이디 이백이십오 옴 저항 삼백삼십오 옴도 됩니다. 그리고 전원을 공급할 양쪽이 구멍인 선 두 개, 다음 한쪽은 구멍이고 한쪽은 핀인 선 두 개, 이렇게 필요합니다. 먼저 이 이에스피 삼십이 캠보드의 십오 번 핀에 엘이디를 연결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빨간색 선 요거를 십오 번 핀은 이쪽에 다섯 번째에 있습니다.
그 다음 요거를 breadboard의 한 곳에 연결합니다. 엘이디가 있는데 요거의 긴 쪽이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요 빨간색 선과 긴 선을 연결하고 짧은 선은 그 옆에 구멍에 연결합니다. 짧은 선을 바로 지엔디에 연결하면 오 볼트가 공급이 돼서 엘이디에 무리가 갑니다. 그래서 전압을 줄여줄 저항을 사용합니다. 요건 이백이십오 옴이고요. 요 한 곳을 마이너스에 연결하고 다른 곳은 또 다른 곳에 연결합니다. 그리고 이 다른 곳을 검은색 선을 연결하고 반대편을 지엔디에 연결합니다. 지엔디는 반대편에 있는 것을 사용하겠습니다. 이쪽에 지엔디가 있습니다. 자, 연결이 됐고요. 이 이에스피 삼십이 캠보드에 전원을 공급하겠습니다. 전원 공급할 때는 아까 사용했던 씨피 이일공일을 사용하겠습니다. 여기 오 볼트 지엔디가 있지요. 그래서 여기 오 볼트에 빨간색 선을 연결하고 지엔디에 검은색 선을 연결합니다. 그리고 요 반대편을 이에스피 삼십이 캠보드에 여기 오 볼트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오 볼트에 연결하고요. 검은색 선을 지엔디에 연결합니다. 그 옆에입니다. 그 다음 씨피 이일공일을 컴퓨터의 유에스비 단자에 연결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 선을 통해서 이에스피 삼십이 캠보드에 전원이 공급이 되고 거기에 엘이디가 연결이 됐습니다. 블루투스 통신으로 이에스피 삼십이 캠보드에 엘이디를 켜고 끄는 신호를 보내는 스마트폰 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글에서 앱 인벤터를 검색합니다. 엠아이티 앱 인벤터를 클릭합니다. Create Apps를 클릭합니다. 프로젝트, 새 프로젝트 시작하기. 프로젝트 이름을 입력합니다. 이름의 첫 글자는 영문자이어야 합니다. 피 공일일일. 블루투스 연결 부분과 신호를 보내는 부분을 디자인하겠습니다. 레이아웃, 수평 배치, 정렬을 가운데, 가운데, 높이는 백 픽셀, 너비는 부모 요소에 맞추기입니다. 사용자 인터페이스에서 목록 선택 버튼을 하나 가지고 옵니다. 버튼을 하나 가지고 옵니다. 목록 선택 버튼, 글꼴 이십오 포인트, 너비를 백오십 픽셀로 합니다.
텍스트를 연결로 입력합니다. 그 옆에 버튼을 클릭하고 글꼴 이십오, 너비 백오십 픽셀, 텍스트는 끊기를 입력합니다. 레이아웃에서 수직 배치를 하나 가지고 옵니다. 정렬을 수평 가운데, 수직을 아래로 합니다. 높이는 백오십 픽셀로 하겠습니다. 너비는 부모 요소에 맞추기입니다. 사용자 인터페이스에서 레이블을 하나 가지고 옵니다. 글꼴 이십오, 텍스트를 LED 제어라고 입력합니다. 레이아웃에서 수평 배치를 하나 가지고 옵니다. 사용자 인터페이스에서 버튼을 하나 가지고 옵니다. 버튼을 하나 더 가지고 옵니다. 수평 배치, 정렬, 가운데, 수직 정렬은 아래로 합니다. 높이는 칠십 픽셀, 너비는 부모 요소에 맞추기로 합니다. 버튼 하나를 클릭하고 글꼴 이십오 포인트, 너비를 백오십 픽셀로 합니다. 텍스트는 켜기입니다. 그 옆에 버튼 글꼴 이십오, 너비 백오십 픽셀, 텍스트는 끄기입니다. 연결해서 블루투스 클라이언트를 갖고 와서 떨어뜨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래에 들어옵니다. 디자인이 끝났습니다. 블럭을 누르고 코딩을 하겠습니다. 먼저 블루투스 연결 부분 코딩입니다. 목록 선택 버튼을 클릭하고 선택 전에를 가지고 옵니다. 다시 목록 선택 버튼을 클릭하고 요소를 가지고 옵니다. 블루투스 클라이언트를 클릭하고 주소와 이름을 가지고 옵니다. 이렇게 하면 주변에 있는 블루투스 기기들이 모두 나타납니다. 목록 선택 버튼을 클릭하고 선택된 항목을 가지고 옵니다. 블루투스 클릭하고 연결 주소를 가지고 옵니다. 목록 선택 버튼을 클릭하고 선택된 항목을 가지고 옵니다. 이렇게 하면 선택한 블루투스 기기와 연결됩니다. 버튼을 클릭하고 클릭했을 때를 가지고 옵니다. 블루투스 클릭하고 연결 끊기를 가지고 옵니다. 버튼을 클릭하면 블루투스 연결이 끊어집니다. 블루투스 연결 끊기 코딩이 끝났습니다. 이제 버튼 이 클릭했을 때 켜기 버튼입니다. 블루투스 클라이언트 보내야 됩니다. 텍스트 보내기, 텍스트 합치기를 가지고 옵니다. 텍스트 위에 일을 입력합니다. 이걸 복사해 가지고요. C를 입력합니다. 이렇게 하면 켜기 버튼을 클릭하면 일 씨라는 문자열이 이에스피 삼십이 캠보드로 날아갑니다. 다음은 그 옆에 끄기 버튼입니다. 이걸 복제를 해서 사용하겠습니다. 그게 버튼 삼이었지요. 여기를 이로 입력합니다. 끄기 버튼을 누르면 이 씨라는 문자열이 날아갑니다. 이렇게 하면 코딩이 끝났습니다. 이에스피 삼십이 캠보드에 코드를 업로드하고 이 보드에 엘이디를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껐다 켰다 하는 스마트폰 앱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이 앱을 스마트폰에 나타내고 잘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연결, 에이아이 Companion, 큐알코드가 나오면 스마트폰에서 엠아이티 요 앱을 클릭합니다. 스캔 큐알코드를 클릭합니다. 스마트폰으로 큐알코드를 스캔합니다.
스마트폰에 앱이 나타났습니다. 연결하기 전에 블루투스를 먼저 pairing 하겠습니다. 블루투스, 여기 이에스피 삼이이 캠보드 블루투스 이름을 정해줬었지요. 사용이 적은 기기를 누르면 맨 위에 이에스피 삼이이 블루투스 공일공칠이지요. Pairing을 눌러줍니다. 이제 아까 뜬 앱에 돌아가서 연결을 클릭합니다. 그랬더니 맨 위에 블루투스 공일공칠이 나타났습니다. 선택해 줍니다. 연결이 됐습니다. 이제 켜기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엘이디가 켜졌죠? 끄기 버튼을 누르면 꺼집니다. 켜기, 끄기 잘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에스피 삼이이 캠보드에 엘이디를 연결하고 스마트폰으로 껐다 켰다 해보면서 이에스피 삼이이 캠보드에 내장된 블루투스 사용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